네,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독일에서 날라온 에미덴트 전동 칫솔인데요. 기존 전동 칫솔과는 좀 다릅니다. 왜냐하면 이걸 작동을 시키면 이 칫솔모를 방향으로 초음파 진동이 나옵니다. 근데 이 초음파 진동 칫솔의 특장점이라고 한다면 이 초음파 진동이 기존의 어떤 일반적인 칫솔질로는 제거하지 못했던 뭐 치석이나 이런 것도 제거가 가능하고요. 그리고 살균 기능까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 잇몸이 좀 안 좋으신 분들, 그리고 그 교정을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탁월한 칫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초음파 진동을 좀 극대화하기 위한 전용 치약도 있는데요. 네, 이 전용 치약을 이용하면 더 좋지만 시중에 판매하는 올가닉 치약을 사용하셔도 상관없어요. 하지만 가격대가 비슷하기 때문에 그냥 이걸 사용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개인적으로. 제가 사용을 실제로 해봤습니다. 일정 기간 동안 해봤는데 저는 이를 진짜 빡빡 닦는 스타일입니다. 예전에 이빨을 한번 치료를 왕창하고 너무 이제 개운함을 느끼기 위해서 와 빡빡 닦는데 그러면 이빨이 마모되고 손상되기 쉽다고 해요. 제가 이빨을 닦아볼게요. 이를 닦아볼게요. 예, 우선 한번 이렇게 치약을 전체적으로 자 묻혀주시고 <laughs> 예, 나가셔도 됩니다. <laughs> 치약을 한번 골고루 한번 해주시고요. 왜냐하면 이 초음파 진동이 치석은 제거가 되지만 뭐 이물질이 꼈을 때 대고 있다고 해서 빠지지 않잖아요. 한번 닦아주세요. 한번 전체적으로 치약을 묻힌 다음에 이렇게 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를 닦는 시간이 약간 필요하겠네. 약 10분가량이 듭니다. 이 부분은 좀 참고해주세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저처럼 개운함을 느끼고 싶은 분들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닦아주시면 돼요. 너무 세게 닦지 마세요. 이빨이 마모되니까요. <laughs> 에미덴탈 이 본체 하나로 가족 모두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칫솔 몸만 이건 내 거다 라고 하고 뽑아서 이렇게 꼽아만 주시면 돼요. 꼽아서 다른 분이 사용하고 아버지나 어머니, 아들이 같이 사용을 해도 상관없고요. 그리고 중요한 게 아이들은 또 칫솔모가 너무 세거나 좀 크면 또 이가 상할 수 있기 때문에 칫솔모가 좀 작은 어린이용, 그리고 교정하시는 분들을 위한 교정용 그 칫솔모가 따로 옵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에미덴트 전용 치약 5팩짜리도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모든 구성품을 구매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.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했고요. 이 에미덴트 초음파 칫솔로 치아 건강이나 잇몸 건강까지 챙기시기 바랍니다.